네, 강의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또 빨리 온다. 뭐냐? 아유 세상에. 경허집 법어는 또 이렇게 빨리 못하고, 그리고 또 경허집 법어는 지금처럼 이렇게 생짜로 못해요. 뭐 PPT라도 띄워줘야 돼. 그게 말이 길잖아. 그래서 어쨌든 그냥 뭐 여기는 이렇게 1년 하는 걸로 약속이잖아. 그래서 내가 그랬죠. 나는
법어는 제가 그때 예, 그거 녹화 했던 것 같아요.
좀 들었죠. 했어요? 아, 그러면 다행이고요. 이걸로 끝내.
네, 선시만
이거는, 예, 이걸로 그냥 끝내고, 나는 또 이거는 그냥 어차피 엄진 스님이 의미를 살려가자서 했던 거고, 정말 생각지도 않았었는데, 이 장소는 너무 좋지요. 뭐 기운도 너무 좋고 그냥 뭐 어찌합니까를 떠나서 그냥 나 몰라 갈 때까지 가자 라고 해서 그냥 가는 거니까 뭐냐 되는 대로. 아까 경허사 말 때나 세상사 일에다가 그냥 몇 개 놓고 가자. 에휴, 제45수 여영명당 행불령 도중 1. 자세히도 쓰셨어. 여영명당, 영명당과 더불어 이런 얘기요. 행하는데 어디로 하네? 불령으로 행한대요. 불령이 어디요? 불령산 청암사. 지금 청암사 수도안 가시는 거야. 왜냐하면 거기도 선방을 열어놓으셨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여기 이거 떠나시는 데가 여기예요. 거기 여기 마지막에 다 그냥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55세 됐을 때 이게 그 저기잖아. 윤필암이잖아요. 그러니까 윤필암, 청암사 전부 다 경허선사가 거기다가 선방을 벌려놔가지고 그 이거 지금 어디 마친 다음에, 응? 영명당이 지금 어디 누구지? 영명당이 범어사랍니다. 영명당이 범어사야. 그러니까 범어사에서 하한 거를 맞춰주고 그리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내가 물어보니까 하한 거가 예를 들어서 뭐 15일 날이잖아요. 근데 딱 15일 날 안 한대요. 14일 날도 해제를 하고 13일 날도 하고 그런답니다. 15일은 다 떠나는 거래. 그러니까 제가 경허선사가 이게 여러 개를 지금 해놓으셨잖아요. 선방을. 그래서 여기 해제시켜주고 여기도 해제시켜주고 이렇게 해서 그걸 하신 것 같아. 네? 어쨌든. 그래서 지금은 영명당이 누구냐면 범어사에 있는 강사래요. 응? 강백. 쉽게 말하면 그때 당시로는 강백이라 그랬죠. 그래서 그 영명당과 함께 어디로 가요? 불령산으로 넘어가는 도중에, 도중이라고도 쓰고 경허선사는 로중고라고도 많이 해요. 그래서 시에 로중고가 실제로 나오거든요. 로중구호. 로중구호가 여기는